을의연애 아니겠습니까?
아, 잊지 못할.
<laughs> 휴지, 휴지 좀
아, 그 얘기를 하니까, 아, 이게 그 얘기를 자꾸 하면
다채롭게 <laughs> 만들어서
<laughs> 오늘 정말 별일이 다 했네요. 아, 여기 와서 냉면까지 먹네. 너무, 너무 좋다.
순번이 없어. 이거는 코너를 만들어야 될 것 같아. 이렇게 음악 하시는 분들을 계속 이렇게 모시는 게 좋겠어.
아, 그래요?
오십일 점 육 메가헤르츠 아이유의 집콕시그널. 안녕. 여러분, 오랜만입니다. 장소가 좀 바뀌었죠? 와, 좀 제가 넓어졌어요. <laughs> 한번 집 보러 왔어요. <laughs> 그래서 일단 오늘 조금 넓은 집에 한번 시범 삼아 어, 간을 보러 한번 왔습니다. 어쨌든 넓, 넓, 넓어지니까 뭔가 좀 시야 탁 트이고 좋지 않나요? 저는 뭔가 기분이 굉장히 좋은데 오늘은요, 좀 다른 거, 이렇게 좀 장소도 좋아졌으니까 좀 다른 걸 준비를 해봤어요. 그 집콕 시그널에서 가장 인기 있는 프로그램이 엉망 라이브잖아요. 근데 이건 좀 번외편으로 한번 고품격 라이브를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으로 오늘 좀 대단한 게스트분을 모셨습니다. 바로 한번 모셔볼게요. 나와주세요. <laughs> 이렇게 갑자기.
안녕하세요.
와, 적재씨.
아, 아, 반갑습니다.
아유, 오랜만입니다.
오랜만입니다.
아, 잘 지내셨어요?
아, 그럼요.
아, 어떻게 지내셨어요? 한번 근황을.
그 비긴 어게인 이제 최근에 끝났고 이것저것 하고 있어요.
네네네. 아니, 요새 조금 보니까 뭐 라디오도 진행을 하시는 것 같던데.
맞아요. 어, 오디오 쇼라고 이제 하는데
네. 얼마나 되셨어요? <laughs> 뭔가 겸, 뭔가 겸, 견제하는.
저 이제 저 이제 한 네 달 됐죠.
어휴, 오래되셨구나.
네, 네 달 됐죠. 몇 회차 되셨죠?
아, 저희 이게 오늘 십 회차.
회차. <laughs>
<laughs> 근데 왜 저는 아직 한 번도 초대 안 하신 거예요?
아니, 아니, 저희 야간 작업실의 작가님이 마침 또 아이유 씨 집콕 시그널의 작가님이더라고요.
<laughs> 같은 작가님이시죠? 맞아, 맞아.
그래서 왜 안 초대, 초대를 하지 않았겠습니까?
왜, 아, 근데 하셨어요? <laughs> 아, 네.
하려고 노력은 했죠. 하지만, 하지만
저 한번 언제 시간 날 때 불러주세요.
시간 날 때 한번 진짜 와주세요.
저, 저는 얼마든지.
편집하지 말아 주십시오, 피디님.
아, 그리고 저희가, <laughs> 그쵸, 너무, 너무 뭔가 달렸네, 얘기를. 저희 <laughs> 적재 씨라고를 소개를 하자면 말이죠.
아, 아, 그쵸.
<laughs> 벌써 저희가 육 년 차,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육 년 차.
예. 아, 그래요?
저희 밴드에서 이제 기타리스트를 맡아주고 계시고, 저와 또 제 앨범에서 막 편곡도 도와주고 계시는 적재 씨인데, 비하인드 스토리를 공개하자면 그 전에도 제가 한번 연락을 드린 적이 있었죠.
그쵸. 아, 그렇죠.
<laughs> 그때는 제가 작곡가로서 이 씬에서는 워낙에 너무 유명하신 분이었기 때문에 제가 작곡 의뢰를 한다고 먼저 연락을 드렸다가 나중에 밴드로 저희가 연이 닿아서 지금까지 이렇게 함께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맞아, 맞아. 음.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네. 신기하네요.
제가 이렇게 집콕시그널 나와달라고 부탁을 드렸을 때는 어떤 마음으로 또?
신기했죠. 왜냐면 지은 씨가 나를 그분들 나오는 거 봤거든요.
<laughs>
오마이걸.
오마이걸 분들,
예. 보고 그 재휘 씨.
제이 씨, 그리고 저희 콘서트 감독님, 현우 감독님도 나오셨었고, 음, 음, 음.
예. 네네네네. 아, 그래요? 그거 못 봤어요.
제이 씨랑 엉망 라이브 할 때 제가 적재 씨 곡을 두 곡을 커버를 했어요.
아, 봤죠, 봤죠. 봤죠, 봤죠. 봤어요.
어, 어떻게 들으셨는지.
와, 근데 그거 듣고 진짜 많이 놀랐어요. 되게 뭉클하더라고요.
어, 정말?
예, 그래서 진짜 이거는 봐야겠다.
어. 저는 사실 적재 씨 앨범을 옛날 앨범부터 다 너무 좋아했기 때문에 두 곡 다 커버를 했는데 특히 Lullaby가 너무 마음에 들게 나와 <laughs> 제가 부르면서도 어, 이거 좋다, 이거 어, 나 나랑 잘 어울리는데?
예.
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날 녹화를 하자마자 그 음성 추출을 해서 오빠한테만 보내드렸죠, 미리.
아, 진짜 기가 막히더라고요. 예. 그 비긴 어게인 촬영 날이었고 촬영 끝나고 이제 가고 있는데 지은 씨가 갑자기 카톡을 띡 보내주셔가지고 그걸 딱 들었는데, 아, 하루 종일 엄청 막 공연도 하고 피곤하고 막 뭔가 딱 힐링이 되는 그런 타이밍도 그랬고
음. 음. 아, 피곤한 하루. 오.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어, 적재 씨가 아이스크림을 굉장히 좋아한다고?
특정 브랜드를 엄청 좋아해요.
그래서 저희가 아이스크림을 한번 준비를 했습니다. 좀 드시면서 편하게.
아, 진짜요? 그, 그, 거기 건가요? 어.
아, 민트 초코를 좋아하세요?
아니요.
세요?
아니요.
어.
<laughs>
<laughs> 아, 민트 초코를 안 좋아하세요?
왜?
민트 초코를 안 좋아하세요?
<laughs> 아, 민트초코는 제 돈 주고 사 먹어본 적은 없어요.
오. 저희가 사드리는 거니까 한번 드셔보세요. <laughs> 이걸로 이제 입가심을 한번.
아, 진짜요?
아, 민트 초코를 안 좋아하시는구나. 어, 어, 그, 근데 나는 근데 진짜로 네.
민트초코 좋아하세요? 왜요? 왜요? <laughs> 오이 못 드시는 분들 있잖아요.
네네네.
약간 그런 류 아닐까요? 저는 오이는 먹긴 하는데 민초는 싫어하거든요.
네, 네. 또 뭘 싫어하세요?
민트초코요. 민트초코요.
<laughs> 아, 그냥 거의 유일하게 안 좋아하는
<laughs> 네. 그쵸. 약간 치약 같은 느낌.
그런, 그런 느낌이 있긴 하죠.
<clears throat> 음.
저는 원픽은 무조건 민트 초코거든요.
아몬드 봉봉이죠.
아몬드 봉봉은 너무 텁텁하잖아요. <laughs>
텁텁하다고요? 평소 이를 잘 안 닦으시는 거 아니에요? 치약 같은 맛을 뭔가 이렇게 개운하게 입안을 헹구는.
그건 반대죠, 반대. 치약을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들이 민초를 싫어하는 거죠.
아니, 아니, 그런 건 또 아니에요. 왜냐면 늘 항상
아, 광고 아닙니다. 또 뭘 좋아하시는지.
스타벅스. 지은 씨 매니저 한터 씨가 그랬어요.
네.
어디 스타벅스에 가도 적재가 있다고.
<laughs> 어디 예를 들면 어디 투어를 갔다. 투어를 가서 누구는 어디 있어, 누구는 어디 있어 할 때 그 지역 스타벅스에 항상 있는.
<laughs>
쾌적하게 이게 즐기시라고.
감사합니다. 네. 지은 씨는 안 드세요?
이, 저는 커피는 <laughs> 아메리카노는.
어, 저랑 잘 안 맞으시네요.
커피 맛을 이해를 하는 세포가 없나 봐요, 저한테.
음. 아.
정말 무슨 맛인지 모르겠고 이거를 굳이? 굳이? 지도 안 해.
그리고 스타벅스는 고객과 그 매니저와의 어떤 유대감을
아, 혹시 오늘 스타벅스에서 나오셨어요? <laughs>
굉장히 중요시 여겨요. 그래서 잘 생각해 보세요.
네.
스타벅스는 진동벨이 없습니다.
아, 이름을 불러준 뜻이죠?
네, 직접 이름을 불러요.
아,
사람을 버튼으로 누르지 않고 준비됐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름은 어떻게 하세요? 거기 닉네임이 있으세요?
<laughs> 저, 저 약간 분위기 있게
네.
프랑스식으로.
네, 뭐라고요? <laughs> 프랑스식이라고요?
<laughs> 장, 장 자크제.
<laughs> 네, 네.
장 자크제.
아, 광고 아닙니다.
음.
<laughs> 아유, 오늘 한 건 했네요, 그래도. 아유. 자, 그래서 저희가 어쨌든 고품격 라이브 방송으로 모신 거기 때문에 노래도 하기는 해야 되거든요.
네. 아하, 갑자기요?
네.
집콕 시그널이 좀 키를 높여준 잘 지내를 한번 불러볼까 하고, 네.
네. 어, 어, 잘 지내를. 네. 어, 같이.
같이 해봐도 좋고요.
어, 좋, 좋습니다.
근데 지은 씨 가사 아세요?
가사 핸드폰에 요새 다 있어서.
아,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laughs> 네, 그러면 같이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오, 좋습니다.
잘 지내를.
네.
나는 잘 지내. 요즘 잠이 좀 없어졌어. 그것 말고는 거의 똑같은 하루를 보내. 여전히 아침은 거르고 커피숍에 들려서 하루 시작해.
요즘 이상해. 머릿속이 복잡해졌어. 누구 말로는 너 요즘 너무 예민하대. 여전히 사랑은 어렵고 전화기 속 옛날 사진들 보면서 하루를 보내.
내가 나를 아니까 더 이해가 안
나를 잘 아니까
하루에도 꼭 몇 번씩 그때로 돌아가는 걸 보니까
이런 나를 보니까 이젠 알 것 같아.
널 돌아보니까
여전히 난 그곳에 있어. 그대로 머물러 있어. 나는 잘 지내. 요즘 말이 좀 없어졌어. 사람 만나도 재밌지가 않아. 여전히 하루는 버겁고 내일이 오면 또 달라질까 하는 생각에 난 또 하루를 견뎌.
내가 나를 아니까 더 이해가 안 돼.
나를 잘 아니까
하루에도 꼭 몇 번씩 그때로 돌아가는 걸 보니까
이런 나를 보니까
널 돌아보니까
이젠 알 것 같아. 여전히 난 그곳에 있어. 그대로 머물러 있어. 내 하루를 보니까 네 기분은 어때? 아무렇지 않은데 괜한 말을 꺼낸 건 아닐까. 시간은 계속 가니까 그나마 위로가 돼. 언젠가 분명히 잊어 그때가 올 거라 믿어.
아, 마지막에 제가 오빠 파트를.
아, 근데
아무렇지 않은데 괜한 말을 꺼낸 건 아닐까. 시간은 계속 가니까 그나마 위로가 돼.
저희가 첫 합을 맞춰본, 노래로 합을 처음 맞춰본 거라는 걸 저희 부르면서 깨달은.
어, 각자 깨달았어요.
<laughs> 본인이 가사를 다 쓰시는데, 본인이 가사를 다 쓰시는데 대본 제 거 보시면 안 돼요?
어, 어, 미리 준비를 좀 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이거 이거 이게 가사 실제 적재 씨 이야기인가요?
제 얘기죠. 네.
어, 못 잊는 분이.
어, 제 나름의 작별 인사 같은 느낌도 있고.
어, 그게 뭐 사람이든 뭐 어떤 시기든지 간에.
네, 네네네네.
그러면 상상해서 쓰신 게 하나도 없어요?
상상해서 써본 거는 곡이 발표된 거는 하나도 없, 없어요. 새로 쓰는 노래들에서 약간은 한번 시도를 해보고는 있거든요.
음, 제가 지금 적재 오빠 이 라이브를 들으면서 생각났어.
음.
이거는 코너를 만들어야 될 것 같아. 아이유의 팔레트로 해서 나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오빠가 일 회 게스트로 하시고 이렇게 <laughs> 음악 하시는 분들을 계속 이렇게 모시는 게 좋겠어.
아, 그래요?
어, 아이유의 팔레트로 해야 될 것 같아. 나 지금 이게 너무 좋았어. 지금 여기서 이 노래 들으면서.
오.
오늘 일 회 게스트인 거야.
아, 감사합니다. 와.
<laughs> 야, 그렇게 결정.
어, <laughs> 어, 첫 게스트로.
아, 오늘, 오늘 어떠세요?
아,
그 아이유의 팔레트라는 <laughs> 프로그램에 첫 게스트로 저희가 모셨는데.
네. 아이, 네. 제가 아우, 처음 초대돼서 너무 영광이고, 아니, 왜냐면 요즘에 또 뮤지션들이 공연할 것도 없고, 예, 예.
<laughs> 그렇지, 그렇지. 여기서 다 한풀이 하시면 되는 건데 내가 이제 이렇게 평소에도 너무 좋아하는 뮤지션분들을 초대해서 나 여기서 들으면 나 너무 행복할 것 같아.
그러니까요. 와.
저희가 또 배고프실까봐, 배고프실까봐 보지 마시라니까요. <laughs> 아이유의 팔레트는 게스트가 대본 보기 금지입니다.
예, 예. 어, 네.
배고프실까봐 또 평소에 좋아하시는, 저희가 또 통하는 게 하나 있잖아요.
아, 왠지 뭔지 알 것 같아요.
좋아하는 음악, 으, 음식이 있- 음, 아, 저희가 이걸 좀 먹으면서 이야기를 좀 맛있게 드세요.
뭔지 알 것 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어, 면이.
이제 처음 평양냉면이란 걸 접하고, 와, 이거는 도대체 왜 먹을까?
음, 음, 음,
아직도 기억나요. 운전해서 집에 가는 길이었는데 갑자기 와, 그거 먹으러 지금 안 가면은 안 되겠는 거예요. 딱 먹는데 와, 눈물 날 뻔. 그 막 엄청난 갈증을 느끼는 것처럼, 엄청난 갈증을 느끼는 것처럼, 아, 지금 안 먹으면 큰일 날 것 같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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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맞아. 그럴 때가 있죠, 정말.
예. 네. 아, 음.
평양냉면처럼 먹고 났을 때 완벽히 만족감이 드는 식사는 정말 잘 없어요.
아, 맞아요. 진짜 만족스럽죠.
응, 응. 고기 막 하고 어복쟁반도 특별한 날에는 먹고.
예, 막, 예, 예, 예. 그런 거, 아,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
맞아, 맞아. 평양냉면을 한번 드셔보시라고.
와, 여기 와서 냉면까지 먹네. <laughs> 너무, 너무 좋다.
근본이 없어. 제가 여쭤보려고 했던 게 비긴 어게인을 제가 봤거든요.
네.
많이 우셨잖아요. 멀리서 팬분이 오신 거예요. 그래서 적재 씨 음악을 들으러 오셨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정말 많이 우셨어요.
음.
왜 감정이 어떤 거였는지.
아, 제가 이제 되게 어렸을 때부터 세션을 하면서 항상 마음가짐이 늘 항상 그랬거든요. 되게 냉정해져야 되고, 어느 상황에서도 나는 어느 퀄리티 이상의 연주를 보여줘야 되고, 늘 항상 경쟁하고 있고, 감정이란 거는 신경 쓸 겨를도 없고, 이제 그 공연의 퀄리티나 그런 퀄리티에 대해서만 항상 생각을 하니까, 무대에서 아티스트들이 이제 막 노래를 하다가 눈물을 보이는 때 이제 뒤에서 많이 접하잖아요.
네. 네.
그러면 어렸을 땐 그게 그렇게 이해가 안 됐어요.
저도, 저도.
이제 제가 제 곡을 직접 쓰고 앨범을 내고 공연을 하다 보니까 너무 알 것 같은 거예요. 나는 이유를 모르겠는데 막 이렇게 올라올 때가 있고, 공연 때는 그렇다 쳐도 방송은 카메라들도 많고 막 쉽지 않거든요.
음. 음. 네.
저는 아직도 카메라 렌즈가 너무 무섭고, 그리고 이 방송이 만들어지는 과정이 익숙하지 않고 늘 합주하고 공연하고 음악 작업만 해오다가, 근데 이제 요번 비긴 어게인이 사실 원래는 미국을 가려고 하다가 코로나 사태가 팍 터지면서 급하게 방향을 틀어서 이제 국내로, 연주에 대한 부담감이 이렇게 느껴진 적은 처음일 정도로 시간도 너무 없고 이 곡에 익숙해져야 나도 잘 연주를 할 수 있고 편하게 될 텐데, 이제 막바지 촬영 때쯤이었을 거예요.
어. 음. 네.
그 이제 보신 게 뭐 이제 막 제작진분들이 적재 씨와 다른 분들하고 노래를 하는 게 좋, 좋겠다 해달라고 하는데도 이제 저는 아, 기타 치는 것도 너무 부담이 돼가지고 예, 예, 노래를 아, 못하겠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그래서 그냥 그날도 이제 공연을 시작했는데 갑자기 저를 보러 오신 분의 사연이 읽히는, 읽혔는데 더 도어를 불러달라고 하시는 거예요.
네네. 음. 어쩐지 노래를 많이 안 하시더라고요, 이번에.
그래서 진짜 아까처럼 그냥 즉석에서 더 도어를 불렀죠. 근데 이제 그분이 눈물을 흘리시고 이 모든 힘들었던 게 막 싹 녹는 그런 기분과 오, 갑자기 어? 눈물이 나는 거예요. 지금도 살짝 막 그 얘기를 하니까 그런 그때 뭔가 감정이 떠오르는데 어, 너무 고맙더라고요.
오, 눈물, <laughs> 눈물 흘려. 눈시울이 붉어지셨어.
그분이 너무 고맙고 어, 아무튼 진짜 잊, 잊지 못할 뭔가 그런
저희 첫 회 게스트로 나와주셔가지고
<laughs> 아, 그 얘기를 하니까 아, 이게 그 얘기를 자꾸 하면 예, 아유, 예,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눈물도 보여주시고 아, 진짜로 그게 기억에 남는 방송을 하면서도 비긴 어게인 저 다 봤거든요, 이번 편.
예. 예.
그 순간이 비긴 어게인 이번 시즌에서 손에 꼽힐 정도로 너무 감동적인 순간이어가지고 오늘 만약에 뵈면은 그걸 기회가 있으면 여쭤보려고 했었거든요.
아, 진짜. 음, 음, 음.
근데 이렇게 또 눈물까지 보여주셔가지고 저희 첫 회를 되게 다채롭게 <laughs> 만들어주신 아, 오늘 그러니까 더도어를 살짝 어, <laughs> 저희가, 저희가 고품격 음악 방송이라서 노래를 <laughs> 계속 하긴 해야 돼요.
오늘 정말 별일이 다 있네요, 오늘. 와, 진짜. 네. 아, 그래요? 준비 더 도어가 그러면은
나오지 말아요. 내 안에 살아요. 아무 일 아무 이야기조차도 없는 듯이 그렇게 있어요. 고요히 잠들다 지나던 누군가 귀 기울이면 꺼내어 보겠죠. 문을 열었을 때 쏟아져 내리는 기억은 아무래도 어쩔 수 없죠. 나의 기억의 무게에 아파해야 했던 그댄 알겠죠. 미안했어요. 떨려오는 내 두 손을 뻗어 기억의 그 문을 닫죠. 숨겨도 좋아요. 오랜 미움들은 누군가 귀 기울여 줄 때까지 꺼내지 말아요.
문을 열었을 때 쏟아져 내리는 기억은 아무래도 어쩔 수 없죠. 지친 영혼의 무게에 아파해야 했던 그때는 알겠죠. 미안했어요. 그냥 나만 아팠으면 될걸. 또 마음의 문을 닫죠. 잊어도 좋아요. 나란 사람쯤은 누군가 귀 기울여 줄 때까지 생각지 말아요.
와, 우와, 진짜 좋다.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오빠한테 라이브로 들은 거 제가 처음 오빠를 봤을 때 유나 언니 공연에서 그때 기타리스트로 계셨는데 그때 게스트로 본인이 또 하신 거예요.
아, 맞다. 맞아요. 맞다, 맞다. 맞아, 맞아.
그때 제가 처음 적재오빠를 실제로 보고 와, 저 가수 진짜 대박이다.
아,
그때 이 노래를 부르셨거든요. 그, 그 이후에 처음 들은 거예요, 이 노래를. 한 칠, 팔 년, 팔 년?
그렇구나.
막 이렇게.
그러니까 그때가 이제 사실 저도 지은 씨를 모르고 아는 사이가 아니고 그냥 윤하 공연을 보러 왔던 거잖아요.
네네. 네네. 그냥 보러 왔다가, 네네.
와, 진짜.
저희 이제 뭐 할, 할 거는 다 했는데 뭐 더 하시고 싶은 얘기가 있으면 얼마든지,
아, 그래요? 어,
아니면 그 팬분께 <laughs> 영상 편지를 쓰셔도 되고.
아. 제가 음악을 하는 이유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일깨워준 어떤 그런 계기인 것 같아서 그런 것도 너무 감사드리고 그냥 저를 좋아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아, 네.
아, 네, 아주 솔직담백한 영상 편지.
네, 부끄럽네요. 네.
이게 저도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방송이 흘러가가지고 팔레트라는 고정 프로그램도 생기고요.
네. <laughs> 아, 축하드립니다.
예, 첫 회 게스트로 오늘 빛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네. 아, 제가 감사합니다. 그냥 왔는데 갑자기 코너가 생겨가지고 일단은 네.
네. <laughs> 네, 약간의 지분이 있으신 거예요.
어.
네, 저희 프로그램에. 일단 언제든지 원하실 때 나오실 수 있는 티켓을 하나 저희가 끊어드리겠습니다.
네. 어. 감사합니다.
저희가 또 함께 합을 맞춘 지가 육 년이기 때문에 적재 씨 하면은 또 을의연애 아니겠습니까?
음.
<laughs>
아, 을의연애는요 진짜 한 두 시간 손 풀고 올라가야 돼요.
네. 우리나라의 적재 씨만큼 을의연애를 소화할 수 있는 기타리스트가 어디 있습니까? 우리 나도, 나도 저 계획이 없던 거라 잠깐만요.
뭐 기억이 난다.
어, 그쵸 오빠. 이거는 정말 연습을 진짜 많이 하셨잖아요. 그러고 오빠 독주로 해서 마무리하면 되겠죠, 오빠. 독주로 해서 마무리하면 되겠죠, 오빠. 아, 근데 간주까지는 가야 되는 거 아시죠, 오빠? 어, 어.
하다가 뭐 틀릴 것 같으면은 이렇게, 이렇게 해주세요.
자, 그럼 을의연애를 마지막으로 적재 씨와 인사를, 그러니까 저, 을의연애로 끝날 거기 때문에 마지막 인사를 멋있게, 네.
그러면은 부담을, 부담을 조금만 덜어주세요. 와, 네네. 아, 네. 감사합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적재였습니다. 또 놀러 올게요. 이게 그러면은
틀리시면 바로 페이드 아웃으로 할게요.
틀렸는데? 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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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다시 갈게요.
빤히 봐놓고 답장은 안 해. 얼마나 바쁘시길래. 끝나고 뭐해? 얼굴 좀 볼까? 오늘 우리 얘기 좀 해. 언뜻 패턴은 비슷하지만 연애 초기 그것과는 달라. 모른 척해도 이건 더 이상 밀고 당기기가 아니야. 미묘한 신경전들이 더는 필요치 않은 사이 늘어질 대로 늘어져가는 러닝 타임. 하, 눈치를 살피며 시간만 끌어 애태우는 저희가 뭐야. 유통기한은 끝난 지 오래 상해도 한참 상했지. 적재! 혀 끝을 지나기도 전에 벌써 지루해져 버린 내 이름 애인스럽게 불려본 게 언제던가 짠해. 다시 끓기도 푹 식히기도 뜨뜻미적지근한 온도 끝이 보이지 않는 이 눈치 게임 하루도 더 못해. 그래 내가 졌어. 에라이 비겁한 남자야. 빠바빠빠바 빠바빠빠바밤 빠바밤 빰빰빠바바바.
아.
실종 아동을 찾습니다. 위 어린이를 목격하신 분들께서는 가까운 파출소나 일일이에 신고 바라며 실종 아동들에 대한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